인생의 큰일을 앞둔 자식에게 해줘야 할 한마디. 결혼, 이직, 사업 등 인생의 갈림길에 선 자식에게 부모는 어떤 말을 해줘야 할까요? 법정 스님의 법문에서는 자식의 운명에 대해 이렇게 전하십니다. 그대의 아이는 그대의 아이가 아니다. 생명의 동경인 아들이고 딸이다. 그들의 생각을 가두지 마라. 부모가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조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너의 선택을 믿는다는 지지입니다. 이래라 저래라 훈수 두지 마십시오. 자식도 고민 끝에 내린 결정입니다. 설령 실패하더라도 부모가 믿어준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다시 일어설 힘을 얻습니다. 둘째, 힘들면 언제든 돌아와 밥 한 끼 먹어라는 위로입니다. 성공하라고 등을 떠밀기보다 실패해도 돌아올 비상구이자 안식처가 되어 주십시오. 세상 모든 사람이 등을 돌려도 부모만은 내 편이라는 확신을 주십시오. 셋째, 그리고 침묵하십시오. 불안한 마음에 덧붙이는 잔소리는 독이 됩니다. 묵묵히 지켜봐주는 눈빛, 따뜻하게 잡아주는 손길 하나면 충분합니다. 자식의 인생은 자식의 것입니다. 부모의 역할은 운전대를 뺏는 것이 아니라 조수석에서 조용히 박수 쳐주는 것임을 잊지 마십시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세요.